네, 네 번째, 래미안라그란데 동대문구 이문 일 구역이죠. 어, 동대문구에 뉴타운이 이제 있는데 휘문, 휘경 뉴타운, 이문 뉴타운이 있을 텐데 그 중에 한 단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좀 일정이 밀리다가 이제 곧 분양을 하게 될, 예, 그런 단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입지고요. 입지가 좋죠. 일 호선 가까이 있으니까. 그 뒤에 뭐 경희대니 뭐 그다음에 외대니 이런 학교들 주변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랑천이 가깝고요. 여기도 그러니까 거의 어, 완전 평지는 아니지만 <laughs> 평지에 가까우려고 하는 단지 <laughs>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변이 좀 이게 좀 낙후된 구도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동대문구 자체가 굉장히 낙후됐는데, 어, 계속 그 이문 그 휘경 뉴타운도 입주를 하고 있고 개발을 할 예정이고 이문동도 개발을 하고 있고 입주를 할 것이기 때문에 청량리 정비 정돈이 끝나고 이문동이랑 휘경동 정돈이 끝나게 되면은 여기는 굉장히 좋아질 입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동대문구는 그 위상, 위치 갖고 있는 위상보다 저평가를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굉장히 상권으로만 발달해 있었고 상권 자체가 이렇게 선호하는 상권이 아니었었는데 그 선호되지 않은 상권들이 없어지면서 좋은 상권과 좋은 주거지가 들어오면서 입지가 점점 업그레이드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보다는 무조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예, 그런 단지이고, 그래서 이문 일 구역이 굉장히 큰데 이것이 아마 이문이나 휘경 뉴타운에 또 향후에 주도할 수 있는 리딩 단지가 될 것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구성 좋고요. 어, 입지평가하고 상품평가 포함한 잠재 수요층들의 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떠났던 원주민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는 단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야, 이거 혹시 쓰신 분이 그것까지 알고 쓰셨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동대문구의 인구 이동을 보게 되면요. 계속 줍니다. 주는데 동대문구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셨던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주거지 때문에. 대부분 여기가 낡았기 때문에 주변에 뉴타운들이 개발되게 되면은 어, 새 아파트가 들어오게 되면은 새 아파트 쪽으로 많이 이사를 가시는데 동대문구에 새 아파트가 많지 않던 시절에서는 동대문구에서 많이 나갔단 말이죠. 그래서 아마 성북구, 그러니까 동대문구보다 한 단계 아래잖아요, 성북구가. 근데 그 동대문구에서도 성북구로 많이 이사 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길음 뉴타운이라든지 장위 뉴타운 때문에 그런 것들, 예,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원주민들이 새 아파트를 찾아서 많이 갔었는데 이제 이문 일 구역 정도 되는 대단지가 입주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동대문구를 더 선호했던, 동대문구가 인기가 많았어요. 왜냐면 여기가 청계천도 있고 상권도 좋고, 그러니까 옛날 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고요. 또 최근에 좀 젊은 분들도 어 좀 트렌드한 또 뭐 어떻게 보면 변화들이 생기기 때문에 아마 청량리 그 역세권 아파트들 다 입주하고 나면은 젊은 분들도 많이 들어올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동대문구가 좀 이전 위상과 좀 달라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도, 동대문구를 떠났던 원주민들이 돌아오게 하는 이 이벤트들, 이슈들이 터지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문 일 구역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들이죠. 일 번은 어, 저걸 저 정도 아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좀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하네요. 이거 저것도 저희 유튜브에 응답 올려놨던 것들인데 어느 분이신지 정말 어, 빠숑의 세상답사기를 듣고 계신 분들은 수준이 높으시구나 라는 좀 칭찬을 좀 해드리고 싶네요. 네. 어, 여기는 성북구가 아니라 동대문구라고 도심권. 예. <laughs> 이건 제가 많이 썼던 말인데 어, 제 얘기를 기억하고 계셨나 봅니다. 지금 도심권은 이제 종로구, 중구, 용산구가 있고요. 종로구, 중구, 용산구는 좀 이렇게 상향 평준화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동대문구는 동부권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동부권에는 여덟 개 구가 있는데 어, 대표적인 구가 노도강이에요. 노도강. 노, 노, 그러니까 노, 그 뭐야, 도보, 도봉구, 노원구, 강북구, 그리고 성북구도 이제 어, 뭡니까, 도심권이 아니라 동부권인데, 그러니까 도심권보다는 동부권이 한 단계 좀 아래잖아요. 근데 이제 동대문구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혐오 시설들이 많았기 때문에 도심권에 편입 못했던 것들이지, 아마 여기 정돈이 다 끝나고 나면은 종로구, 중구, 용산구랑 이렇게 같은 권역으로 묶어도 괜찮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책에도 실제 그렇게 쓰기도 했었고요. 제가 집필 활동할 때도 막 그 멘트를 기억하셨던 것들이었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성북구가 아니라 동대문구라는 말씀은 뭐냐면은 성북구보다 입지가 더 좋다는 얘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만 성북구는 어, 뉴타운 등 정비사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양질의 주거지가 들어간 것들이고, 동대문구는 지금 없다가 한참 동안 들어갈 예정이잖아요. 특히 아마 저 동대문구 위상이 바뀌는 게 어, 이천이십삼 년이 될 텐데 그 청량리역 삼 대장에 다 입주합니다. 맞죠? 예, 그런 아파트들. 그래서 그 청량리역 삼 대장에 입주하고 난 다음부터는 동대문구가 여기저기서 점점 더 위상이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는 부분들인 것들이죠. 예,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여기 조합원들 수준은 다른 강북 지역과 다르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참 신기한 일이시네요. 그러니까 이제 어 저는 리서치를 하기 때문에 저게, 저게 무슨 얘기인 줄 아는데 일반인들은 저렇게 쓰게 되면 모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돈이 많다, 수준이 높다, 교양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포함하는 얘기긴 한데 어, 원주민 얘기예요, 원주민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종로구나 중구나 용산구 사시는 분들은 거의 안 떠나세요. 근데 저기는 지금 원주민들이, 원주민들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 원주민들의 질에 대해서는 제가 평가를 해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그냥, 어, 원주민들이 많이 있었고, 여기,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오리지널 서울 지역들에 가까운 지역들이잖아요. 그런 원주민들이 오래 전부터 살고 있었던 곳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번째, 일 호선 역세권. 아니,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도보권이긴 합니다. 그리고 대학생, 아, 대학, 대학교들이 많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대학교들. 그리고 중랑천도 멀지 않다. 어, 중랑, 중랑천은 예전에는 그게 선호 입지가 아니었었는데, 어, 중랑, 중랑천을 개발을 많이 했어요. 지난 이십 년 동안 고수부지 작업들을 많이 해서 예전에 이제 저런 천 같은 경우는 비만 많이 오면은 홍수가 나고 범람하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았던 이미지가 컸었는데, 어, 지난 이십 년 동안 안양천하고 중랑천은 많이 이제 정비 사업을 했고, 지금은 거기서 스포츠 활동이든 놀이 활동이든 아니면은 벚꽃놀이든 다양한 축제들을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평소 때도 즐겨 이-, 방문하는 공원이고 운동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중랑천은 이제 옆에 있으면은 선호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랑천 옆에 있다는 것들은 플러스 프리미엄을 주는데 그 중랑천이 멀지 않다. 굉장히 좋은 메리트죠. 어, 이천만 원대 분양하는 아파트 중에서는 최고의 입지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들. 어, 아까 장위 뉴타운도 이천만 원대 분양하는데요. 예, 맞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장위 뉴타운은 무슨 구? 성북구. 여긴 동대문구잖아요. 근데 여기는 얼마에 분양할지 분양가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 분은 아마 이천만 원대 분양을 하게 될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것 같고, 그렇게 되게 되면은, 어, 여기가 이천만 원대 분양하는 최고의 입지다, 동대문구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진짜 이거 빠숑 답사기 응답해, 응답 주시는 분들의 수준이 되게 높네요. 이거 제 얘기가 아니고 써주신 거 제가 옮겨온 것들이거든요. 아무튼 좋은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네 번째, 어, 장위 뉴타운 자이 레디언트 설명을 드렸습니다.